아무리 시각화를 하고 아무리 감사일기를 써도 끌어당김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2019년 Journal of Happiness Studies에 한 편의 신기한 논문이 실립니다. 미국 아이오와 주립대학교의 더글러스 젠틸레 교수는 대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가지 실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학생 참가자들을 네 그룹으로 나눠서 12분 동안 캠퍼스를 산책하게 하는 간단한 실험이었습니다. A그룹의 학생들에게는 지나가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그 사람과 자신의 연관성에 대해 생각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예를 들어 함께 카페에서 공부를 했다거나 같은 동아리에서 활동을 한다거나 같은 학과에서 공부하며 비슷하게 설정했을 삶의 목표나 꿈 등을 떠올려 보도록 지시한 것이었습니다. B그룹의 학생들에게는 지나가면서 사람들을 볼 때마다 그 사람보다 더 잘 사는 법에 대해서 생각하도록 지시했고 최대한 구체적으로 상상하도록 지도했습니다. C그룹의 학생들에게는 지나가면서 만나는 사람들의 화장, 옷, 가방, 신발 등 꾸며진 차림이나 액세서리 등에 집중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룹의 학생들에게는 산책 중 마주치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이 행복하기를 바란다 라고 생각하도록 지시했습니다. 네 그룹의 학생들이 산책을 마치고 난 뒤 몇 가지 변화를 측정했는데요. 행복감, 스트레스, 공감, 유대감의 변화를 측정했습니다. 타인과의 연관성에 대해 생각하라고 했던 A그룹의 학생들은 산책 후 공감과 유대감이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타인보다 잘 사는 법을 생각하게 하거나 타인의 옷차림에 몰두하게 한 그룹에는 다른 긍정적인 변화가 전혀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타인의 행복을 빌었던 학생들은 산책하고 난 뒤 행복감과 유대감, 공감의 수준이 높아졌으며 불안감도 감소했습니다. 이 실험은 다음과 같은 결과를 암시했습니다. 먼저, 어떤 방식으로든 타인과 비교를 하는 방법은 경쟁적이고 매우 소모적인 행동이며 행복을 불러오는 방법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타인과의 비교는 우울, 불안, 스트레스 증가와 관련이 있어 자신을 더욱 행복하지 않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행복하려면 원대한 목표의 성취나 사회의 인정 같은 것이 필요한 게 아니라 타인의 행복을 빌며 타인과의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한 달도 아니고 일주일도 아니고 하루도 아니고 하루에 단 12분이라도 타인의 행복을 빌어주며 산책을 하는 것이 당신의 뇌를 행복을 끌어들이는 뇌로 바꾸는 비밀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행복을 꿈꾸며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 인생의 목표인 사람이 많습니다. 행복하기 위해 목표를 세우고 해야 할 것들을 계획하고 그것을 이뤄나갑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공부하고 삶에 적용하는 것도 결국은 행복을 위해서일 겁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끌어당김의 법칙이 이루어지기 위해 필요한 핵심적인 마음가짐에 대해서는 모른 채 그저 방법에만 몰두합니다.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나뿐만 아닌 타인의 행복을 바라야 합니다. 당신의 주머니로 돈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주머니에서 돈이 나와야 합니다. 물론 당신은 어떤 형태로든 돈을 받는 만큼의 가치를 그 사람에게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매우 합당한 거래입니다. 하지만 그 거래가 성사되기 위해서는 돈을 지불하는 사람이 당신이 제공하는 가치를 알아봐 주어야 합니다. 당신이 추구하고 제공하는 가치와 상대가 추구하고 얻길 원하는 가치가 일치해야만 거래가 성사됩니다. 바로 그것이 공감이고 유대감이며 거래를 통해 서로에게 중요한 가치를 얻어가는 행복인 것입니다. 만약 당신에게 타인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이 없다면 당신은 타인에게 공감하거나 유대할 마음이 없는 것이며 그것은 다른 말로 당신이 제공하는 것들의 가치를 알아줄 사람이 없다는 뜻이 됩니다. 돈의 순환이 막혀 부자가 되기 힘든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작용을 카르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주는 만큼 받는 것. 그냥 밑도 끝도 없는 주장이 아니라 이러한 원리에 의해서 카르마는 실제로 작동을 하는 거죠. 당신은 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고 부자가 되고 싶은가요? 아마 그 돈으로 어떤 가치 있는 것들을 하기 위해서일 겁니다. 당신이 부자가 되어서 할 가치 있는 일의 목록에 타인을 위한 일도 반드시 넣어주세요. 얼마를 벌면 몇 퍼센트를 기부한다던가, 부자가 되어서 얻은 시간으로 한 달에 몇 번 봉사활동을 한다던가, 어떤 복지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월 정액으로 기부를 한다던가, 경제적 자유를 이루게 해준 당신만의 재능을 기부한다던가, 그리고 당신의 가장 가까운 사람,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먼저 행복을 빌어주세요. 그리고 점차 점차 그 범위를 넓혀가세요. 당신이 타인을 사랑하고 행복을 바랄 때 그들은 당신이 사랑받고 행복을 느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인생의 공동 창조자가 될 것입니다.